연말연시를 맞아 송년회가 많아지자 경찰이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보내며 각종 지역 현안을 점검하는 춘천MBC 2019 연말 기획보도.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강원도의회 거수기 논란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수 춘천시장에 대한 대법원 선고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1월 3일부터 열기로 했던 제8회 홍천강 꽁꽁축제가 이상 고온 현상으로 얼음이 얼지 않아 1월 10일로 연기해 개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주운전 교통사고 가해자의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이 시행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강원도 내 음주운전 사망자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여전한 음주운전 실태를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6일 밤 11시쯤 음주운전 단속 현장을 목격한 SUV 승용차가 방향을 틀어 도주합니다. 곧바로 순찰차가 추격에 나서지만 운전자는 주택가에서 속도를 높여 달아납니다. 자칫하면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는 상황. 결국 운전자는 막다른 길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음주 측정 결과 30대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이처럼 음주 적발 건수는 법 시행 직후인 올해 1월 257건에서 지난달에는 432건으로 증가해 예전 수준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윤창호법 시행 1년이 지났지만 올해 강원도 내에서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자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올해 도내 음주사고 사망자는 17명, 지난해보다 2명 더 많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경찰도 연말연시를 맞아 낮에도 주요 길목에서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연말 연시에 모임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야간뿐만 아니라 주간에도 지속적으로 음주 단속을 하고 있으니까요. 절대 음주운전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또 경찰은 내년 1월 말까지 일반 도로는 물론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도 불시에 음주 단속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춘천MBC 2019 연말 기획보도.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강원도 의회 거수기 논란입니다. 초선 의원이 많은 만큼 적극적인 의정 활동이 돋보이기도 했지만 민감한 도정 현안 안에서는 집행부 의도대로 안건을 처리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박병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초선 의원들의 의욕이 충만했던 제10대 강원도 의회에서 조례 등 의원 입법 발의 건수는 올 한 해 100건이 넘었습니다. 강원도의 제출 건수를 훨씬 능가하며 주민 생활과 밀접한 조례 제정으로 더욱 돋보였습니다. 각 상임위원회 안건 심사에서도 도의원들은 꺼리낌 없는 비판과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과정과 결과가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레고랜드 관련 심사는 활발한 입법 활동이 무색할 만큼 논란의 중심이었습니다. 레고랜드 사업비 마련을 위한 투자 동의안 심사에서 정당과 지역구를 떠나 한 목소리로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사업 시행사가 가용할 수 있는 재원의 한계, 불투명한 수익성 등을 들어 반대 의견이 다수를 이뤘습니다.
그럼 지금 56억으로는 당장 1년 이자조차도 감당할 수 없죠.
이 사업에 참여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검토해 주십시오.
하지만 별도로 가진 간담회를 통해 이끌어낸 결론은 도 집행부가 낸 내용대로 원안 가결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정례회 마지막 날 본회의까지 이어져 기립 투표까지 가는 진통을 겪었습니다. 논란 끝에 의회를 통과한 사업은 이뿐만 아닙니다. 지난해 말 불거졌던 2021 동계 아시안게임 유치, 불빛 축제에서 이름이 바뀐 호수나라 물빛 축제, 모바일 강원 상품권 도입까지 과정은 반대로 일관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은 도 집행부의 무리한 사업 강행에 무조건 동조해 거수기나 다름없다고 의원들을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많은 문제점들이 제기가 됐지만 도의회가 안과 바깥에서 다른 목소리를 내면서 결국은 통과를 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은 거수기가 아니냐 이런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해당 의원들은 안건에 대한 심사숙고 끝에 내려진 결정이라며 정파적 결정이나 거수기라는 비난에 동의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의 귀책사유에 의한 책임 소재, 이 부분이 더 큰 부담이라는 것을 의회가 먼저 살펴봤고요. 밖에서 바라보기에는 당대당으로 다 지금 대립하는 걸로 보여지고는 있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를 바라보는 도민들이 소통하고 신뢰하는 의회가 되겠다는 의원들의 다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있습니다. 강원도 의원들이 토론과 합의를 거치다 보면 상임위나 예결위에서 결정된 내용이 바뀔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 감시와 견제 역할은 무뎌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MBC 뉴스 박병근입니다.
강릉선 KTX 탈선 사고는 공사 잘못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은 문제를 발견하고도 이를 수정하지 않은 것이 드러났습니다. 보도에 이웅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8일 발생한 강릉선 KTX 탈선 사고의 원인은 공사 잘못 때문으로 결론났습니다. 국토교통부 산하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는 애초 시공 단계에서 신호 케이블을 뒤바꿔 꽂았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선로 전환기가 선로에 밀착되지 못하고 벌어진 상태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사고는 강릉역을 출발해 서울 방향과 강릉 차량기지 방향으로 나뉘는 선로 부근에서 발생했습니다. 서울 방향 선로 전환기에 이상 신호가 들어와야 하지만 신호 케이블이 뒤바뀌는 바람에 강릉 방향에 이상 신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로 가는 강릉선 KTX는 이상 여부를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운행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당시 감리원이 케이블 연결 도면이 잘못된 것을 발견하고 수정하도록 했지만 공사 현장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사를 마치고 유지 보수와 시험 운행 사전 점검을 해야 하지만 이 또한 부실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매뉴얼대로 검사를 진행하지 않았고 검사 시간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조사위는 철도시설공단과 철도공사, 교통안전공단의 철저한 관리 감독과 관계자 교육, 사전 점검 등을 권고했습니다. 조사위의 이 같은 결론에 따라 강릉선 공사를 담당했던 철도시설공단은 책임을 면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
사회복지협의회장이 자신이 관리하고 있는 하급단체 대표를 겸임하면서 임금을 받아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이 같은 사실을 확인하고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02년부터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장직을 맡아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5년 4월부터는 시니어클럽 센터장으로도 근무하면서 한 달 평균 400여만 원, 모두 2억 원이 넘는 임금을 받았습니다. 협의회장이 협의회가 관리하는 하급단체 대표를 겸임하며 임금을 받아온 것이 부적절하다는 지적에 기부금과 물품에 대한 세액공제를 부당하게 처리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경찰이 이와 관련한 내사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A씨는 최근 협의회와 센터에 각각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A씨는 원활한 협회 운영을 위해 우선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겸직은 평창군이 승인했기에 가능했고 지금의 문제 제기는 자신을 흠집내기 위한 의도가 분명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난 9월 보조금 집행점검 과정에서 이 같은 사실을 확인한 평창군은 세 달이 지나도록 고발이나 공식감사 등 이렇다 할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감사를 요구한다든가 해야 되지 않아요?
하죠, 하는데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이 저거죠. 우리가 보는 거는 그런 사항들을 지금 하나하나 자문을 다 이제 구해가지고 그래서 결론이 나면 어떻게 처리할지를 방법을 해서.
A씨가 과거 군의장을 지냈고 군수 선거에도 도전한 인물이라 평창군에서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최근 2, 3년 사이 동해안 도루묵 어획량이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루묵 산란철에 항포구에서 통발로 도루묵을 잡는 행위 역시 어획량 감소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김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항포구에 설치한 통발을 걷어올리자 도루묵이 팔딱팔딱 움직입니다. 통발 안 곳곳에는 도루묵 알덩어리가 수북이 붙어 있습니다.
좀 있나요? 도루묵이?
이제 끝났어요. 시기가.
도루묵은 산란철인 11월과 12월에 해안가 얕은 바다에서 해조류의 알을 낳습니다. 이때를 노려 항포구에서는 통발을 넣어 도루묵을 잡는 일이 흔하게 목격됩니다. 이렇게 통발로 도루묵을 잡는 게 도루묵 어획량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루묵 어획량은 지난 2016년 역대 최대인 7,500톤을 기록했지만 지난해에는 절반 수준인 4,000톤을 겨우 넘겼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7년 국립수산과학원이 항 주변에 설치된 통발 표본을 추출해 어획량을 산출해 봤더니 한 달 동안 540톤이 넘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항포구에서 통발을 넣거나 낚시를 하는 건 엄연한 불법이기 때문에 연간 도루묵 어획량의 10% 이상이 불법 포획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방파제에서 통발로 사용하는 것을 좀 금지할 수 있도록 그 어항법과 항만법상의 금지사항을 일반인들에게 이제 홍보도 좀 하고, 또 어업인들에게는 그 자망 사용량을 좀 축소도 좀 하고, 그다음에 금지 체장을 좀 상향할 수 있도록.
남획으로 도루묵 자원이 고갈돼 회복되는 데만 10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항포구 불법 포획이 만연한 가운데 과거처럼 동해안 도루묵이 급감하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용호입니다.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여야 4+1 협의체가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선거법 개정안에 대한 수정안에 최종 합의하면서 도내 8개 의석수를 유지할 전망입니다. 4+1 협의체는 우선 전체 300석 중 253석을 지역구로 47석을 비례로 정했습니다. 특히 선거일 전 3년 평균으로 변경하기로 한 인구 기준일도 선거일 15개월 전 말일인 올 1월 말 인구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춘천은 인구 상한선 27만 3,130명을 넘어 분구 논의 대상에 포함됐지만 분구 가능성은 낮은 상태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학교 안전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도교육청은 올해 3월 안전담당관 신설에 이어서 내년에는 학교 교통안전에 관한 조례 제정을 비롯해 이동형 안전체험시설 운영, 재난과 사고에 따른 학교 현장 조치 매뉴얼 작성 등 안전한 교육 환경을 위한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CCTV 5,270대를 학교에 설치했고 어린이 통학버스 위치 알림 서비스를 통학차량 35대에 설치해 실시간으로 승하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수 춘천시장에 대한 대법원 선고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 8월부터 상고 이유 등 법리 검토에 들어갔고 현재는 허위사실 유포 혐의 등 쟁점에 대해 논의를 벌이고 있습니다. 재판부가 쟁점 논의를 벌이면서 이재수 시장에 대한 선고가 내년으로 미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재수 시장은 1심에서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았지만 항소심에서 허위사실 유포 혐의가 무죄로 인정돼 벌금 액수가 90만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엄재철 정의당 춘천시 위원장이 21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나섰습니다. 엄 후보는 오늘 춘천시 선거관리위원회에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노동이 당당하고 사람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겠다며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차별금지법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엄재철 예비후보는 홍천 출생으로 강원도지사 복지특보와 강원대학교 민주동우회 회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춘천 지역 아동수당 대상 가구에 수당이 이중으로 지급되는 일이 벌어져 춘천시가 회수 조치에 나섰습니다. 춘천시에 따르면 아동수당 지급 대상자인 14,022명에게 오늘 오전 수당이 10만 원씩 두 번 입금됐습니다. 춘천시는 수당 이중 지급이 행안부가 관리하는 지방재정 시스템 오류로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1월 3일부터 열기로 했던 제8회 홍천강 꽁꽁축제가 1월 10일 연기해 개막합니다. 홍천문화재단은 제8회 홍천강 꽁꽁축제를 내년 1월 10일부터 26일까지 17일 동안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1월 10일 이후에도 홍천강이 얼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만큼 부교낚시 위주의 체험시설을 대폭 강화한다는 복안도 마련했습니다. 춘천시청 광장에 마련된 아이스링크가 오늘부터 정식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춘천시는 차별화된 겨울축제를 육성하고 빙상도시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 아이스링크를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